여러분은 직장에서 진짜로 원하는 게 뭔가요? 돈? 아니면 복지? 인센티브? 네, 이런 건 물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지속성에 있어서 한계가 있는데요. 경영학에서는 이런 한계를 가리켜 한계 효용의 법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창업으로 세상을 바꾸는 미핑캠퍼스입니다.
결국 사람이 일에 몰입하게 되는 가장 강한 동기는 의외로 일 그 자체에 있습니다. 일이 신나고 재밌다면 그 일에 대해 기대가 되고 더 잘해보려는 지속적인 동기가 생겨나는 거죠. 아무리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돈인데 제 말이 잘 안 믿겨진다고요? 네, 그럼 데일카네기 인간관계 30가지 원칙에 나오는 사례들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회사 사장인 찰스 슈와브는 공장장을 불러서 물었습니다. 공장장님은 굉장히 유능한 분인데 계속해서 생산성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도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직원들을 달래기도 해보고 경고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직원들이 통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슈와브는 공장장에게 분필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근처 직원에게 오늘은 몇 번이나 주물을 부었냐고 물어봤더니 그는 6번이라고 답합니다. 슈와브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바닥에 숫자 6을 적고는 나가버렸습니다. 근무 교대 시간이 되었고 야간 근무조가 들어와서 바닥에 그 숫자를 보더니 무슨 뜻이냐고 물어봅니다. 아, 오늘 사장님 다녀갔는데 주물을 몇 번 부었냐고 물어보길래 6번 했다고 말씀드렸더니 바닥에 커다랗게 써놓고 가시더라고. 다음날 아침 야간 근무조는 6을 지우고 커다랗게 7이라고 써놓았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주간 근무조는 7이라는 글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야간 근무조에게 뭔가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 일했고 퇴근할 때 바닥에 10이라는 숫자를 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공장의 생산성은 점점 올라갔고 얼마 안 가서 다른 어떤 공장보다도 높은 생산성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알 스미스가 뉴욕의 주지사로 재직하던 시절 그는 악명 높은 싱싱교도소 소장으로 임명할 인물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싱싱교도소는 부정부패가 심했기 때문에 부패를 척결할 수 있는 강력한 의지를 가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고심 끝에 그는 루이스 로스를 지목하게 되는데요. 자네가 싱싱교도소를 맡아보지 않겠나? 싱싱교도소는 자네같이 책임자 있는 사람이 적임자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나? 로스는 당황했습니다. 당시 싱싱교도소의 평판은 최악이었는데요. 시시때때로 바뀌는 정치 기류에 따라서 임명됐다가도 금세 파면되기도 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동안 교도소장이 수없이 바뀌었는데요. 심한 경우 3주 만에 교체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스미스는 로즈가 망설이는 걸 보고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로즈, 자네가 겁먹었다고 나무랄 생각은 없네. 워낙 위태로운 자리니까 그런 자리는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 가야겠지. 스미스 주지사의 이 한마디는 로스에게 도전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렇게 로스는 싱싱교도소장 자리를 수락하게 됩니다. 이후 로스는 싱싱교도소의 경험을 바탕으로 싱싱에서의 2만 년이라는 책을 쓰게 되었고 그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어 수십만 부가 팔리게 됩니다. 싱싱교도소 생활 이야기는 방송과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는데요. 수감자들을 인간적으로 대하고자 한 그의 노력은 그들의 교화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파이어스톤 타이어 제조회사의 설립자인 하비 파이어스톤은 이렇게 말합니다. 높은 월급을 준다고 해서 인재를 모을 수도 없고 인재를 묶어둘 수도 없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일 자체에서 느낄 수 있는 보람입니다. 상대방의 협력을 얻어야 한다면 사람들 내면에 자리한 우월해지고자 하는 욕구를 자극해보세요. 직원들이 열정을 좀 더 가지길 원한다면 도전정신을 불러일으키세요. 팀 목표 또는 개인 목표를 정하고 선의의 경쟁을 독려하는 것도 좋습니다. 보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많지만 자신의 일을 즐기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리더라면 팀원들 스스로 일을 즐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열심히 일하면서 일을 즐길 때 좋은 성과가 나오기 때문이죠. 피그말리온 효과를 생각해보세요. 정말 간절히 원하면 상대방은 그런 사람이 된다는 말인데요. 이 원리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해야겠죠. 상대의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이렇게 한번 말해보시겠어요? 미평 씨라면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일을 한번 맡아줄 수 있겠어요? 감사합니다.